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이런 주한 귀한 우리 주말 전지적 독자 시점을 보러 와주신 대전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 영화의 피디를 맡고 있는 정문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우리 여러 번 보신 분들 말고 처음 보신 분들, 네, 영화 재밌죠? 네, 저희가 이런 큰 스크린을 통해서 봐야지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영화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아, 작은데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 재밌으셨어요? 네, 이래야 배우분들이 왔을 때 여러분들도 즐겁고 배우도 즐겁고, 맞죠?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고대하시던 안효섭 배우님과 나나 배우님, 그리고 대전에 대전에서 나온 대전의 아들, <laughs> 대전의 아들 권은성 배우와 그리고 감독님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네! 작으니까 어, 나오십니다.
아, 꼬맹이.
예!
어, 왔다, 들어왔다.
네.
꼬맹이도 왔네.
안녕하세요. 김백서 맡은 안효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진짜 다니는 곳마다 꽉 차 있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굉장히 덥더라고요. 건강 항상 유의하시고요. 어, 집 돌아갈 때 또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기령, 이, 이기령 역을 맡은 권은성입니다. 어, 영화 관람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입소문 부탁드릴게요.
정연 역할을 맡은 나나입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대전에서 지금 무대 인사를 이제 이 점이 이제 마지막인데, 와, 처음에 오자마자 첫 무대 인사를 하는데도 대전 분들이 진짜 에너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호응도 잘해주시고 저희를 너무 환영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봤다고 하셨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더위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예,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의 감독 김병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밖에 더우니까요. 예, 조심히 귀가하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그쵸? 여기저기 여기저기 예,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오신 기념으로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요것도 나눠드리고, 이 관이 넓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우리 아, 복불복입니다. 예, 셀카! 배우분들과 셀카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겠습니다. 네. 빠르게 하고 내려오시는 걸로. 네. 네.